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뉴욕 증시가 아, 밀리면서 마감됐습니다. 마이너스는 아닌데 예, 장 초반에 플러스 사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어제 저녁엔 참 기분 좋았는데 예, 그동안의 상황이 바뀌어가지고 좀 밀리면서 마감이 됐죠. 근데 우리나라한테는 뭐 나쁜 건 아닙니다. 이렇게 뉴욕이 한번 빼주면은 한국 증시에도 어, 약간의 악재가 될 것이고, 어, 따라서 좀 밀리면 살 수 있는 기회가 되죠. 살 수 있는 기회가. 예, 싼 값에 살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예, 오늘 매도를 하려고 마음먹었던 분들은 조금 그렇지만 매수하려고 마음먹었던, 뭐, 마음먹은 분들은 오늘 뭐 좋은 자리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 그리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코로나가 지금 그 전 세계적으로 백사십만, 확진자가 백사십만 명이 됐습니다. 한국은 만 명 정도죠. 굉장히 많이 늘었다. 코로나 환자가 많이 늘었죠. 국가별로 이제 뭐 뉴욕이, 미국이 사십만 명, 사십만 명, 이야, 사십만 명. 엄청나죠? 사십만 명. 사망자가 만 이천 명. 미국이 그야말로, 어, 환자가 사십만 명까지 됐습니다. 스페인이 십사만 명이고 사망자가 만 사천 명. 그래요. 어, 미국은 약 사십만 명, 스페인은 십사만 명, 이탈리아가 십삼만 명. 어, 사망자는 이탈리아가 제일 많아요. 칠만, 아, 만 칠천 명 정도. 어, 만 사천 명, 만 칠천 명. 그다음에 프랑스가 십만 명이고, 어, 사망자가 만 명. 독일도 비까비까죠. 확진자가 만 명이고 사망자는 이천 명. 독일이 사망자는 좀 작습니다. 그렇고 터키가 또 요즘 많이 올라옵니다. 삼만 사천 명이 됐고 사망자는 칠백이십오 명. 그쪽 나라가 고기를 많이 먹어서 그런가? 왜 그렇지? 기생충이 많나? 아. <laughs> 예, 대한민국은 만 명 환자고요. 만 명 환자고, 어, 사망자는 백구십이 명. 사망률은 뭐 제가 예상했던 대로 이 퍼센트 정도로 올라가는 것 같고요. 어, 확진자는 이제 만 명인데 상당히 많이 줄었다라는 거. 자, 어제 제가 또 설명을 쭉 밤에 드렸습니다만은, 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린다면, 어, 대한민국 어제 확진자, 어, 어제 확진자가, 어, 그래요. 대한민국이. 어, 어저께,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그저께, 그러니까 일요일 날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일요일 날 밤, 그러니까 월요일 날 발표된 게, 어제 발표된 게 사십칠 명이고, 또 그저께도 사십칠 명이었죠. 그러니까 일요일 날 발생한 게 사십칠 명이고, 월요일 날도 사십칠 명. 대개는 이제 월요일 날은 많이 늘어나는데, 왜냐하면 이제 일요일 날이 이제 원래, 원래 그, 그 검진이 좀 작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확진자가 좀 작은데, 에, 어저께는 검진이 많았다 그래요. 검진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확진자가 작았다. 확진자가 이제 사, 그러니까 일요일보다 월요일 날이 검진자가 배였대, 배. 배 정도였는데, 예, 신규 확진자는 사십칠 명 똑같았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좀 의미가 있다. 어저께하고 그저께하고 일요일 날하고 월요일 날이 그 신규 검진자, 검진자 숫자가, 어, 월요일 날이, 어, 일요일 날에 배가 됐는데 확진자는 똑같이 사십칠 명이었고, 그 중에서 이제 검역 열네 명을 빼고 나면, 어, 열, 그 해외 유입이 십칠 명이고, 어, 그거 빼고 나면은 그 삼십 명 정도가 이제 순수, 어, 국내에서, 어, 확진자가 발생한 것이다. 이제 그렇게 얘기 나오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이제 중요한 게 서울의 확진자가 세 명 정도로 굉장히 좀 고무적이다. 대구는 열두 명인데, 에, 미주 병원 관련해서 열한 명, 파티마 병원 한 명, 그러니까 정신병원과 요양시설에서만 나오고 있고, 나머지 그 사회적인 그 사회 내에서 이렇게 이제 그 감염되는 그런 것은 이제 없어졌다는 얘기죠. 대구도 이제는 거의 뭐 제압이 됐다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 뭐 좀 더 두고 봐야죠. 대구, 경북. 경북도 거의 안 나오고 있고요. 하여튼 그렇다. 그래서 지금 이제 병원에서, 병원에서 나오는 그 환자들만 빼고 나면은 그 사회적으로 이렇게 그 사람 간의 접촉으로 인해 가지고, 어, 확진자가 늘어나는 것은 거의 없어지지 않았냐 하는 건데, 근데 이제 어제 강남에서, 어, 유흥업소 종사자가, 어, 뭐 확진자가 나왔다. 그래서 이제 그 사람으로 인해서 하루에 뭐 백삼십 명 이렇게 뭐 접촉했다. 그래서 쭉 다 이제, 에, 하나 조사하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거가 좀 이제 좀, 에, 관심입니다. 그 어떤 그 강남의 유흥업소에서 발생한, 에, 그 종업원의 확진자, 요거가 좀 관심인데, 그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좀 지켜보자고요. 자, 어쨌든 간에, 에, 지역별로 대구 육천칠백 명, 칠백 명, 경북이 천삼백 명, 어, 경기하고 서울이 오백 명대, 에, 그리고 금역이 삼백 명이에요. 그다음에 뭐 부산이 백이십삼 명. 근데 이제 그 밑으로 쭉 내려가면은 이제 뭐 거의 없다. 신규 발생도 이제 거의 없고, 원래가 이제 총 발생 건수도 인천 밑으로는 뭐 거의 없죠. 인천 총, 어, 환자가 팔십 명. 뭐 뉴욕이나 이런 데 비해서는 진짜 세 발의 피죠. 강원도, 세종시, 충청북도, 뭐 울산, 울산, 그러니까 울산, 부산, 경남 이쪽이 정말 작아요. 예, 부울경, 부, 어, 울산, 부산, 경남이 참 얼마 안 되더라. 자, 요런 여러 가지들을 볼 때에 우리나라에서는 코로나가 뭐 거의 끝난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되고요. 어, 지금 이제 오늘부터 우한시, 우한시가, 어, 코로나가 이제 그 해제가 됩니다. 해제가. 그러니까 코로나가 아니라 봉쇄령이 해제가 되거든요. 근데 이제 봉쇄령이 해제가 되는데, 어, 지금 봉쇄령 해제와 더불어서 그 주요 국, 그 주요 성들, 그 공업시설이 발달된 주요 성들에서 그 가동률, 공장 가동률이 백 퍼센트래요. 공장 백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 뭐 전체로 한 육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쯤 되는데, 에, 거의 뭐 좀 주요 그 우한시 같은 데 빼고 나서는 거의 뭐 백 퍼센트 공장 가동률 보이고 있다. 백 퍼센트 공장 가동률을 보이는 이유는 그동안 뭐 쉬었으니까, 또 직원들도 백 퍼센트 출근하고 있다. <clears throat> 그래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시진핑 주석이 그 오십조 원에, 오십조 원이 아니라 오십조 위안, 오십조 위안, 오십조 위안에 이제 인프라 투자, 오십조 위안, 오십조 위안에 에, 인프라 투자를 얘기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굴착기가 엄청 팔린다 그럽니다. 그래서 두산 인프라코어가 어, 일, 이월 달에 부진했는데 삼월 달부터 어, 굴착기가 엄청 팔리고 있고, 어, 그래서 또 사월 달에는 더 심하다, 심하다 그래요. 그래서 삼월 달, 사월 달에 그 일월 달, 이월에 팔지 못했던 것을 막 팔고 있고, 요 얘기는 뭐냐면은 두산 인프라코어 얘기를 하자는 것이 아니라 중국이 지금 엄청나게 경제가 원상 복귀하고 있다. 공장 가동률 백 퍼센트고 또 인프라 투자 때문에 건설 경기에 봄바람이 불고 있고, 이런 얘기가 이제 그런 흐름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흐름이 이제 우리나라에 <clears throat> 뭔가 좀 좋은 그, 어, 어, 흐름을 만들지 않겠냐. 우리나라에 뭔가 좀 우리가 수출이 제일 많은 나라가 중국이니까, 그래서 중국의 대규모 부양책과 그동안에 그, 어, 밀렸던, 음, 일감들을 갖다 처리하느라고 공장이 아주 바쁘게 돌아가지 않겠나, 이제 이런 생각하는 거죠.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최근에 이제 한국의 그, 어, 미세먼지가 상, 없잖아요, 거의. 미세먼지가 거의 없는데 중국의 공장이 또 가동이 막 되고 그러면은 또 이제 미세먼지 날아올까봐 이제 그게 조금 걱정, 걱정이에요. 자, 어쨌든 간에, 에, 사월달, 유월달, 음, 일단 유럽과 미국은 아직 고생하고 있지만, 에, 중국이 살아나면서 사월과 유월이, 에, 훨씬 더 좀, 좀, 그러니까 움츠렸다가, 아, <coughs> 움츠렸다가 좀 뛰면서 훨씬 더 좋은 그, 어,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coughs> 지금 이제 다우지수가 요렇게 되었어요. 요렇게. 어, 흐름으로 봐서는 요렇게 이제 쌍바닥 모양이 있죠. 쌍바닥. 쌍바닥 모양인데 <clears throat> 오늘 다우가 음봉이긴 합니다만은 흐름 자체는 요렇게 이제 그, 어, N자 파동이에요. 요렇게 N자 파동이고 이십일을 돌파했죠. 이렇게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밀렸지만 오늘 저녁에 다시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늘 보면 이제 <clears throat> 거래량이 엄청나죠. 저렇게 엄청난 거래량을 만들고 어, 음봉이긴 하지만 저 음봉이, 어, 어쨌든 요 위에 있는 매물을 좀 틀, 틀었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락에서 올라올 때 여기 이제 갭을 딱 메꿔버렸죠. 이렇게 에, 발생했던 갭을 갖다가 <clears throat> 요때 다 메꿨고, 요때 다 메꿨고, 그때 다 못, 못 메꾼 걸 오늘 메꿨다는 거죠. 갭을. 그렇게 하면서 기술적으로 일단 <clears throat> 이만 삼천오백 정도까지 다가가는 모습이고, 그래서 여기에 있는 매물을 좀 털었기 때문에 아마도 다음번에는 이제 다우지수는 곧 조만간에 여기를 돌파할 것 같아요. 여기, 여기. 그 다음에는 이제 이만 오천. 이만 오천까지 가게 되면은 이제 육십일선이 내려오겠죠. 그래서 어, 그 육십일선에 근접하는 이제 그런 모양으로 가지 않겠나 생각이 되는 거고, 예, 나스닥은 이미 이제 위로 쭉 올라가가지고 이제 이백사십 일까지 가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에 다우지수와 나스닥이 이제 돌파를 하는 그런 모양이 나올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어요. 제가 오늘 종목별로는 잘 안 보겠는데, <clears throat> 예, 이제 그런 흐름이다라는 거, 나쁘지 않다라는 거. 중국 상해는 어제 흐름 좋았고, 그 다음에 이제 일본의 니케이, 예, 좀 뭐 상당히 강세죠. 그다음에 독일 지수, 오늘 뭐 음봉이긴 하지만은 독일 지수는 계속 강세 흐름으로, 독일과 프랑스 뭐 이쪽 그 특히 덴마크라든가 <clears throat> 목이 칼칼해요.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그, 음, 지금 이제, 어, 뭔가 좀 그 해제를 하겠다, 정상으로 돌, 돌아가겠다, 또 공장 가동을 갖다가 이제 시작하겠다, 이런 데가 뭐 프랑스, 덴마크 이런 데란 말이죠. 그런데 그 유럽부터, 유럽부터 먼저, 어, 중국이 먼저 정상화되고, 그 다음에 이제 유럽이 그 다음에 정상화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사월 말경 돼서, 사월 말경 돼서 이제 미국도, 어, 정상화되는 거 아니냐, 이런 개념으로 일단 보고 있다. 이제 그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뉴욕이 좀, 어, 그 올라가다가 내렸잖아요. 어, 올라가다 내렸으니까 한국 증시에도 분명히, 분명히 영향이 있을 거야. 그래서 <clears throat> 어, 한국은 어제 올랐죠. 올랐는데, 자, 차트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한국의 코스피가 이렇게 돼 있고, 그 코스닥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는데 코스닥은 거의 뭐 V자 급등이에요. 이렇게 V자 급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봉이 나온다 하더라도 뭐 전혀 이상하지 않아. 어, 코스닥은 사 일째 올라갔기 때문에 오늘 뭐 음봉 나오면서 오 일까지 뭐 오 일선까지 밀린다 하더라도 이상하지 않죠. 그리고 이제 거래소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상당히 힘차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 하루 좀 조정받는다 하더라도 특별히 이상하지 않아. 그러니까 조정받을 때가 또 이제 매수의 기회야. 예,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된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에, 그 코스피의 그 목표치는 이제 천구백오십 정도, 그 정도가 이제 기술적 반등의 목표치. 그래서 이제 오늘 정도 한번 또 눌려주고 가서 천구백오십으로 갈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이제 눌려줄 때가, 어, 최고의 매수 기회가 되겠죠. 매수 기회. 눌러줄 때가 최고의 매수 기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어제까지도 외국인들은 매도였죠. 오늘도 또 매도하겠죠. 매도하면은 이제 우리는 어, 저점에 매수할 기회가 된다라는 건데, 뭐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삼성전자도 좋고요. 최근 들어 삼성전자도 어, 그렇습니다. 삼성전자도 이제 우리가 개인, 동학개미다 그래서 개인 투자가들이 많이 사고는 있는데, 여전히 이제 기관 외국인들은 삼성전자에 대해서 어, 별로 좋은 시각이 아니었죠. 근데 이제 최근 들어가지고 어제는 삼성전자를 많이 사는 모습, 기관 외국인들이. 그저께는 이제 기관이 약 오백구십만 주를 샀죠. 그래서 간간히 삼성전자를 또 매수하는 흐름도 나왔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 좀 그런 모습이었고, 최근에 한 사 일 동안에, 사 일 동안 굉장히 좀 그 삼, 어, 삼성이 좀 강한 모습이었죠. 실적도 좀 괜찮았고, 어, 선방했다라는 그런 이제 평가. 그 다음에 이제 하이닉스 마찬가지로 모양이 좀 이렇게 좀 모양이 좀 올라가는 모습으로 좀, 어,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최근 들어 보면 이제 하이닉스도 어, 기관 외국인의 매수가 좀 들어오는 모습으로 가고 있다. 그죠. 디비하이텍 마찬가지고, 디비하이텍. 예, 디비하이텍도 어, 차트 모양 참 좋죠. 어, 수급은 아직까지 뭐 크게 개선되지 않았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삼성 전기 모양도 괜찮아요. 전기도 최근 들어가지고 어, 다시 살아나는, 뭐, 무라타가 그 공장 가동을 멈췄다 이런 것도 뭐 재료가 됐습니다만, 그런 것보다도 그냥 싸다라는 거죠. 싸다. 엘지이노텍 마찬가지고, 싸다. 자, 싸다라는 게 큰, 가장 큰 재료입니다. 엘지이노텍은 특히 이제 주가가 아주 탄력적으로 올라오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에, 그리고 현대차도 마찬가지예요. 현대차, 기아차 똑같은 모습인데, 주가가 현대차, 기아차는 아직 덜 올라왔죠. 아직 그 바닥에서 조금 올라온 모습. 기아차 역시 마찬가지로 에, 바닥에서 조금 올라온 모습인데, 그래서 결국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그 오늘같이 좀 조정을 받는다면 절호의 매수기회라는 거죠. 절호의 매수기회. 그래서 어, 크게 나눠보면 그 제가 볼 땐 그래요. 차트를 안 보더라도 일단은 이제 어, 삼성전자, 하이닉스, 삼성전기, 디비하이텍, 에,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이노텍까지 이 정도까지가 이제 에, 뭐 엘지전자도 괜찮고요. 그러니까 절호의 매수 기회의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역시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 정도까지. 어, 엘지화학하고 롯데케미칼 좋죠. 이거 좋죠. 어, 오늘 뭐 유가는 내렸습니다. 내렸는데, 어, 유가가 내려가니까 그러면은 이제 그 결국 유가는 올라가지 않겠냐. 유가가 내려가지, 오늘까지 내려갔지만, 어, 사우디하고 러시아하고 회담이 잘 안 되니까 유가가 못 올라간다는 건데, 그러면 유가가 계속 사우디하고 이, 어, 러시아하고 회담을 잘 못할 것인가? 그렇진 않겠죠. 오늘 또다시 이제 내려가면서 구 점 삼구 퍼센트 내려가지고, 어, 그동안 올랐던 것을 까먹고 있는 중이죠. 근데 어쨌든 간에 에, 미국이나 유럽이나 사우디나 다 전 세계에 누구도 뭐 유가가 내려가는 것보다는 올라가기를 원하고 있어요. 왜, 왜, 왜 그러냐면은 그래야 또 경제가 안정되니까. 뭐 유가가 계속 올라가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폭락하는 것을 갖다가 걱정하는 것이죠. 요즘 유가 좀 빠졌는데, 예, 결국 사우디하고 러시아하고 그 합의를 할 것이다. 예, 요것이 이제, 예, 미래의 어떤 기대치죠. 그래서 더블유티아이가 구 점 사 퍼센트 오늘 그 급락을 했지만 오히려, 어, 매수 얘기가 된다. 그러면 이제, 예, 더블유티아이랑 관련된 원유랑 관련된 게 이제 에스오일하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잖아요. 그 지에스 정도인데, 자, 에스오일은 어제도 좀 밀렸다가 이제 오늘도 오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유가가 내렸다 해가지고 좀 밀리긴 밀리겠지만 많이 밀리지 못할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좀 많이 밀릴 거다라고 이제 그, 어, 기대를 하신다면 그렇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적당폭 밀리면, 적당폭 밀리면은 에스오일이나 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뭐 사볼 수 있는 위치가 된다는 거죠. 너무 많이 밀릴 것을 그, 그, 그 예상하지 말아라. 너무 많이 밀릴 걸 예상하면은 별로 돈 못 먹어요. 그래서 어, 크게 밀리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서 그냥 적당한 수준에서 사고 싶으신 분들 에스오일이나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을 한번 사보는 전략이 좋겠다. 에, 그리고 이제 한국조선해양, 한국, 어, 또 조선주, 건설주 아직까지는 기름이 좀 올라와야 좀 그 재료가 되는데 뭐 아직까지 큰 재료는 아니지만 절대 저가라는 거죠. 절대 저가. 그냥 뭐 유가나 이런 거 떠나가지고 절대 저가에 있다. 절대 저가에 있기 때문에 에, 현대 에, 미포조선, 한국조선해양, 또 현대건설, 지에스건설, 또 삼성엔지니어링 같은 종목들 절대 저가에 있다. 뭐 현, 삼성물산도 좋은데 삼성물산은 이제 건설사라기보다는 이제 뭐 지주사 개념이 강하죠. 그래서 삼성물산을 사라는 얘기는 좀 약간 좀 그렇긴 해요. 좀 무겁고 하니까. 그래서, 어, 삼성엔지니어링, 현대건설 같은 것은 사볼만 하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카카오하고 네이버는 뭐 지금 이번에 많이 안 내려가지고 매, 가격 매력은 좀 없어요. 가격의 매력은 없지만, 예, 장기로 봤을 때는 결국 카카오하고 네이버가 그 우리나라를 끌고 간다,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다 하는 거고, 시간이 많이 걸렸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짧게 정리하자면, 어, 코로나 관련해 가지고 진단주들, 또 뭐 치료주들 이런 것들 아직도 살아 있을 거예요. 살아 있을 것이고, 에, 특히 코로나 관련해 가지고 어, 비상교육, 애니능률, 아이스크림 에듀, 대교, 메가엠디, 뭐 디지털 대성, 청날 이런 이제 오늘 대형주가 좀 약하면은 또다시 이제 교육주 같은 게 살아날 것이다. 그러니까 대형주가 약하니까 대형주가 약하고 대형주가 조금 이제 눌림목을 만들 것이고, 어, 대신에 이제 비, 어, 이 그 교육주들하고 코로나 수혜주들 이런 쪽으로 좀 뜨지 않겠나. 그 외에 뭐 나머지 개별주들이 좀 뜨지 않겠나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많이 하락시 매수, 그리고 만약 오늘 급등하는 종목이 있다면 역시 매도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우리의 전략은 역시, 어, 오늘도 하락시 매수, 급등시 매도. 하, 어, 하수, 하수, 음, 상도. 하락시 매수, 상승시 매도, 하락 하수 상도. 우리는 일단 오늘도 좀 빠지면 매수한다 이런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되겠다. 그렇게 이제 결론 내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 바라겠고요. 제가 오늘은 조금 길게 했는데 어쨌든 여러분한테 오늘 장이 좀 조정받으니까 좋은 기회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약간 길게 했다 하는 거 어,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